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3장 16절로 19절까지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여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기를 낳을 때 몹시 고생하리라. 고생하지 않고는 아기를 낳지 못하리라. 남편을 마음대로 주무르고 싶겠지만 도리어 남편의 손아귀에 들리라. 그리고 아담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내의 말에 넘어가 따먹지 말라고 내가 일찍이 일러둔 나무 열매를 따먹었으니 땅 또한 너 때문에 저주를 받으리라. 너는 죽도록 고생해야 먹고 살리라. 들에서 나는 곡식을 먹어야 할 터인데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리라. 너는 흙에서 난 몸이니 흙으로 돌아가기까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낟알을 먹으리라. 너는 먼지이니 먼지로 돌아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분별심이 만드는 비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병오년 셋째 주가 됐습니다. 붉은 말띠의 기운이 한반도에 넘쳐나기를 기원합니다. 오래전에 저에게 이제 주어진 설교 시간을 통해 노자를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종교 경전의 이야기를 성서와 연관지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트럼프 등장으로 지금까지 인류 사회를 지탱해왔던 기본 이념 또 체제 이런 것들이 부정되면서 강대국 폭력이 만연하는 약육강식의 퇴행을 강요당하는 그런 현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에게 어떤 진리가 부여잡고 살아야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의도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1989년 11월 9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인류가 새로운 질서를 맞이하게 됩니다. 1980년서부터 조짐을 보여온 동유럽의 이 공산 정권의 몰락, 이런 분위기가 결국은 베를린 장벽의 붕괴를 일으키게 된 것이죠. 87년, 88년에 동유럽 사회주의권에는 개혁 개방을 요구하는 그런 일들이 아주 급격히 증가했고 또 정권의 통제력도 매우 약화가 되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89년 6월에는 폴란드의 공산당이 선거에서 패배하는 그런 이변이 일어납니다. 체코슬로바키아에서는 비폭력 정권 교체를 이루는 벨벳 혁명이 일어났죠. 10월, 11월 달이면. 12월에는 루마니아에서 무력혁명이 일어나가지고 차우세스크 독재자가 처형되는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어 90년에는 독일 통일이 이루어졌고요. 발트 3국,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소련에 아주 가까운, 러시아에 가까운 국경을 접하고 있는 곳인데 소비에트 연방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 시기 동유럽의 대부분은 다당제 또 시장경제로의 전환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89년에 있었던 베를린 장벽 붕괴는 사회주의의 총체적 몰락의 신호탄이 돼버리고 말았죠. 소비에트 연방의 해체를 야기한 결정적인 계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소련 붕괴의 가장 큰 원인은 경제 문제였습니다. 고르바초프 대통령은 페레스트로이카, 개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소련의 수명을 연장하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해버리고 맙니다. 1991년 12월 25일 고르바초프가 사임 성명을 내죠. 이렇게 해서 소비에트 연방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소련의 붕괴는 바로 직전에 12월 8일 벨라베자라고 하는 곳에서 만든 조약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거기에서는 소련 해체 및 독립국가 연합 창설에 대한 합의가 있었는데 이 조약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대통령이 서명을 했습니다. 이로써 소련을 구성했던 모든 공화국은 독립 주권국가가 됐고요. 새로운 독립국가의 초대 대통령으로는 보리스 옐친 러시아 대통령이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옐친은 시장경제와 민주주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시장이 개방되면서 외국에서 다양한 제품들의 수입이 이루어졌고 극심했던 생필품 부족은 완화됐죠. 그러나 그걸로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세계 질서는 사회주의에 대한 자본주의의 완승으로 귀결이 됐고요. 미국은 유일한 초강대국의 지위를 누리게 됐습니다. 이게 또 다른 비극의 씨앗이 됩니다. 신자유주의라고 하는 옷으로 갈아입은 자본주의의 망령이 초국적인 자본을 굴리면서 약소국들을 마음껏 수탈하게 된 것이죠. 우리도 이런 과정에서 IMF 위기를 1997년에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생명의 안식처인 지구는 더욱 황폐해져 갔죠. 몰락한 사회주의 국가들도 개혁개방을 화두로 해서 경제 발전에 박차를 가합니다. 이제 무분별한 개발과 에너지의 과대 사용이 전 지구를 덮었죠. 그래서 지구온난화가 심화됐고 인류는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뜻있는 사람들은 인류의 대각성을 촉구했죠. 모든 생명이 함께 누려야 할 지구를 더 이상 파괴하지 말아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유엔이 나서서 파리 기후협약을 맺고요, 다가올 인류의 멸망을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여의치 않습니다. 이 모든 책임의 핵심에 있는 강대국들이 오히려 이에 역행하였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트럼프 1기와 2기 두 번이나 파리 기후협약에서 탈퇴해버립니다. 더 나아가서 최근에 트럼프는 유엔과 국제 관련 기구 66곳에서 탈퇴했습니다. 더 이상 국제 간섭 받지 않겠다, 내 멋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노골적인 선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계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력, 또다시 기획되고 있는 전쟁, 이것은 이제 새로운 제국주의 시대를 여는 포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초강대국인 미국이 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5일, 얼마 안 됐지만 백악관 누리집에 공개된 트럼프 행정부의 국가안보전략 보고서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서반구에서 미국의 압도적 우위를 복원하기 위해 오랜 기간 방치했던 먼로 독트린을 다시 집행할 것, 그렇게 밝혔죠. 여기에 대해서 루비오 국무장관은 미국과 미국 우선주의에 집중하려고 하면 당연히 미국이 속한 서반구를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캐나다의 합병과 파나마 운하 접수를 선포하고 출범한 트럼프 2기 행정부는 서반구 각국 내정에 지금 노골적으로 개입하고 있죠. 트럼프는 쿠데타 혐의로 기소된 보우소나로 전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브라질을 압박했습니다. 온두라스에서는 아예 입맛에 맞는 후보, 우파 후보 아스프라를 노골적으로 지원했고 결국 당선시켰습니다. 중국의 지원을 받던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을 군대를 동원해 납치한 사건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뉴욕 법정에 세웠죠. 또 마약 단속에 미온적이라며 멕시코와 콜롬비아를 군사적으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장기 집권 체제가 유지된다며 쿠바와 니카라과를 겨냥해서는 정권 교체를 거론하고 있습니다. 서반구를 다시 미국의 뒷마당으로 삼겠다고 하는 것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이런 행동은 강대국 중심의 국제질서의 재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세계 전부를 이제 지배할 능력은 상실했죠. 그 대신 미국은 자신이 관리할 영역을 딱 그어놓고 우리가 뭘 하든지 니네 이제 더 이상 간섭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신 다른 나라들도 힘으로 마음대로 해도 내가 간섭 안 할게, 이런 시그널을 주고 있는 거죠. 세계를 3분지계로 나눠서 통치하자 하는 제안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그린란드를 포함한 서반구를 다 먹겠다. 중국은 아시아 먹어라. 소련은 유럽을 넣어 먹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가장 급해진 것은 유럽입니다. 러시아의 확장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군사력을 강화하는 것이 아주 핵심적인 목표가 된 것이죠. 미국이 빠진 나토는 사실 종이호랑이에 불과합니다. 핵을 막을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독일은 86조 원 규모의 군사장비 구매를 최근에 승인했습니다. 2011년 폐지했던 징병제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 국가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도처에 벌어지고 있을까? 저는 그것이 신자유주의의 몰락과 더불어 오는 혼란이 가지고 온 아주 필연적인 결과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본의 자유를 핵심 내용으로 하는 신자유주의는 미국 패권 시대의 산물입니다. 값싼 에너지와 물류 비용을 기반으로 해서 세계 공급망을 통합해가지고 이익을 극대화하겠다고 한 것이죠. 이는 세계 인구의 급격한 증가와 시장의 확대라고 하는 상황에는 잘 맞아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에 이 구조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단극 질서가 흔들렸습니다. 에너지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인구 정체와 고령화로 생산성은 둔화되고 소비도 위축됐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글로벌 자본이 기대했던 무한한 시장의 확대는 다 개꿈이 되어버리고 만 거죠. 이런 상황이 한정된 세계 시장을 장악하기 위한 전략적 국가 경쟁, 이런 것으로 결국은 몰아가게 된 것입니다. 에너지, 광물, 식량을 둘러싸고 무력을 동원한 동맹과 봉쇄라고 하는 새로운 경쟁체제가 등장하게 된 것이 바로 오늘의 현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회주의 몰락의 즈음에서 자본주의만 남은 그런 시점에서는 뭐가 필요할까? 그에 대응해야 될 새로운 이념이 필요하다고 하는 주장을 89년, 90년, 91년, 92년 아주 줄기차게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3의 이데올로기를 고민해야 되고 그걸 동양의 전통사상에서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민중교회 민중목회자들 모임에서 제가 발제를 통해서도 여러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별 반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모임이 예수살기라는 모임이었습니다. 그 모임을 통해서 동양 종교 경전들을 함께 읽으면서 생명, 생태, 평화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명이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생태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죠. 그런 생각들 중에 오늘은 인류 사회에 있어서 비극의 씨앗이 된 분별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생각합니다.
중국 선불교의 3대조가 승찬대사인데 이분은 자신의 깨달음을 신심명이라고 하는 책에다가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자그마한 책입니다. 이 책에서 승찬은 분별심을 버려야 본래 깨달음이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분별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그것은 좋고 싫음, 옳고 그름, 이런 상대적인 판단과 집착을 일으키는 마음을 뜻하는 거로 볼 수 있습니다. 신심명의 첫 구절은 이런 구절이에요. 지도문안이니 유혐간택하라. 단막증애면 통영면백이라 하는 그런 말입니다. 풀어보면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 오직 간택함을 꺼리는 것이다. 다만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아주 통연히 명백해질 것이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기서 간택한다는 말은 가려 뽑는다는 말입니다. 구별하거나 분별하여 택한다는 것이죠. 이 간택심은 어디서 비롯되나 하면 자기의 아상이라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아상을 실체적 자아가 있다는 그릇된 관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견, 아집, 아만 이런 것들이 거기에 속한다고 하는 것이죠. 나 혹은 내 것, 이것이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바로 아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고통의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노자 또한 이 문제를 되게 중시하고 있습니다. 노자 2장에서 이 문제를 거론하죠. 가장 기본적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아름답다고 알아서 아름답다고 하는데 그건 더러움이다. 선하다고 알아서 선하다고 하는데 바로 그것은 선하지 아니함이다. 이렇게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기준에 의해서 혹은 살면서 자기도 모르게 받아들여진 어떤 기준에 의해서 미와 악을 가르고 선과 불선을 가려서 한쪽을 고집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노자 할아버지께서는 그게 바로 더러움이고 선하지 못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불교에서 얘기하는 아상에 얽매인 사람들의 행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분별심, 분별지를 여의지 않고는 그대로의 세계를 볼 수가 없다고 하는 말입니다. 분별이 고정되면 언제나 있다라고 하는 상견, 아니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단견, 이런 데에 빠져서 선이 선을 고집하고 나머지를 악으로 몰아버리는 그런 모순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미가 미를 고집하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추함과 악함이라고 하는 허상을 만들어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내 눈에 아름답게 보여도 다른 눈에는 아름답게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동양적인 사고의 아주 기초를 얘기할 때 불이비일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둘도 아니고 하나도 아니다.
보통 동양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이비일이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뭔가 탁 느끼는 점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말의 본뜻은 모든 것이 언제나 상대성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왼쪽은 오른쪽을 자기 속에 담고 있습니다. 왼쪽은 오른쪽에서 볼 때 왼쪽일 뿐입니다. 절대적인 왼쪽이라고 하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동해는 우리나라에서 볼 때 동해지 일본에서 보면 서해인 것이죠. 그러니 무엇을 이야기하든 언제나 그렇다 이렇게 못 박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동양적 세계관이 가시는 모순의 통일이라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둘도 아니지만 하나도 아니다. 또는 둘이라고 해서도 안 되고 하나라고 해서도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동양이 가지고 있는 전일적인 세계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노자 2장에 뒤따라오는 구절은 그러므로 있음과 없음은 서로 말미암아 있고 없고, 여기 생긴다는 의미가 있죠. 어렵고 쉬움은 서로 말미암아 어렵고 쉬우며 만들어지며, 길고 짧음은 서로 말미암아 길고 짧으며 모양 지어지며, 높음과 낮음은 서로 말미암아 높고 낮으며 기울며라는 이 한자어를 씁니다. 내는 소리와 들리는 소리는 서로 말미암아 나고 들리며 조화를 이룬다. 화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앞과 뒤는 서로 말미암아 앞서고 뒤쓴다. 따른다고 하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한문으로 보면 더 정확해지죠. 유무상생, 난이상성, 장단상형, 고화상경, 음성상화, 전후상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유무, 난이, 장단 등 이런 것들은 상호 대비되는 그런 단어인데 그 속에는 모두가 다 반대편을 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만 있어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런 것이죠. 성경에서는 분별심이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생겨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삶의 온갖 고통이 생겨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최초의 인간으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죠. 그리고 그들을 에덴 동산에 살게 하시면서 그곳에 있는 산천초목 온갖 짐승들과 함께 더불어서 마음껏 즐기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곳에는 너와 나라고 하는 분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좋다 나쁘다 할 어떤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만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따먹지 말아라 그렇게 명령하셨죠. 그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뱀이 덤불 사이에서 살짝 기어나와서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모든 나무의 열매 먹지 말라고 했더냐? 하와는 자기 손에 든 열매를 바라보며 대답하죠. 아니야, 우리 동산의 열매를 마음껏 먹으라고 하셨어. 다만 동산 중앙에 그 나무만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 말라고 했는데 너희가 죽을까 봐 걱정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 뱀의 눈이 반짝거렸어. 아니야, 너희는 죽지 않아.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지는 거야. 하나님처럼 선악을 알게 될 것이야. 그래서 먹지 못하도록 한 것이지. 하와가 열매를 다시 바라보죠. 먹음직스러웠고 보기에도 아름다웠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습니다. 그녀는 가지에서 열매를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아담도 받아먹었죠. 그 순간 두 사람의 눈이 열렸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였다고 했습니다. 아담은 자신의 몸을 내려다보면서 아, 우리가 벌거벗었구나. 한 번도 느끼지 않았던 또 부끄러움이 밀려왔습니다. 둘은 급히 무화과 잎을 꿰어서 허리를 가렸습니다. 저녁이 되어 하나님의 동산을 거닐며 아담을 찾죠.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은 나무 사이에 숨어서 덜덜 떱니다. 주께서 동산에서 걸어오시는 소리를 듣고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내가 벌거벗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두려움, 숨는 것, 정당화하는 구실을 찾는 것, 탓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그날 처음으로 나타난 감정이었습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 나와 너, 숨음과 폭로, 판단과 비교, 그런 세계가 그들에게 열려버린 것이죠. 하나님이 아담에게 묻죠. 누가 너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려주었느냐? 내가 먹지 말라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느냐? 아담은 변명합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그 여자가 나에게 줘서 할 수 없이 먹었습니다. 옆에 있던 하와도 거들죠. 뱀이 저를 꾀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었던 에덴으로부터 분별의 세상으로 쫓겨나 버립니다. 하나님은 칼날과 같은 불과 천사의 장벽으로 동산에 들어가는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갖게 되는 순간 인간은 자신의 가치 판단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치 판단과 다른 것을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이로써 주체와 객체의 구별이 확실해지고 너와 나를 전혀 다른 존재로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이기심이 발동하게 되면 너는 나의 경쟁자, 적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잘못에 빠지지 않으려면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생겨난 분별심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죠. 그 방법이 아니고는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인간은 해산의 고통, 수고와 땀을 흘리는 삶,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땅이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인간이 만나는 외부 세계가 인간에게 적대적으로 다가올 것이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분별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된 인간은 이제 그를 둘러싼 환경까지 적대적으로 변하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에덴에서는 노동이 기쁨이었으나 이제는 노동이 고통이 됩니다. 땅은 그에게 순순히 열매를 내어주지 않고 가시로 찔러버리고 맙니다. 이런 내용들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고 겪는 소외라고 하는 것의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터가 전쟁터가 되고 타인이 나를 찌르는 가시가 되고 심지어 나 자신조차 나를 공격해버리는 그런 엉겅퀴가 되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화요일 늦은 저녁에 윤석열 내란수괴에게 사형이 구형되었습니다. 김용현에게는 무기징역이 구형됐죠. 12.3 내란 이후 406일 만의 일이라고 합니다. 또 16일 금요일에는 윤석열 체포방해와 직권남용 등에 대해서 징역 5년이 1심 선고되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시간들을 우리가 지내왔습니다. 특검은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직위원에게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내달 1심에서 사형이 선고되고 이후에 우리 사회의 일대 각성이 일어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란에서는 은행 파산과 살인적인 인플레로 시위가 일어나게 됐죠. 그런데 강경 진압을 통해서 반정부 시위로 크게 확산이 됐습니다. 무자비한 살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권단체인 이란 인권이라고 하는 데 따르면 17일 기준 사망자가 최소 3,428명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10,000명이 넘는다고 하는 주장들도 있습니다. 미국 미네소타주에서 발생한 이민세관 단속국 요원의 충격적인 총격살인 사건이 있었죠. 그것도 전국적으로 일파만파 번져가고 있습니다. 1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시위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정당방위라고 거짓 주장을 하고 또 내란법까지 발동하겠다고 하는 그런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적반하장의 태도에 미국민들의 분노가 더 폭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아이의 어머니인 백인 여성 르네 니콜 굿의 무고한 죽음이 미국의 광기를 잠재우게 되기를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나만 옳고 내 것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미친 분별심이 멈춰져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조화로운 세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런 세상을 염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